여러분들에게 먼저 감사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저도 생전 처음 당해본 두 가지 사건을 겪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온 아내의 질병으로 인해서 감당하기 어려운 그 마음의 힘듦이 있었고, 또 부모님 네 분 중에 이제 한 분을 잃었습니다. 그래서 첫 경험이라 또 마음이 많이 무겁고 참 눈물도 많이 흘렸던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암담한 상황 가운데 버티고 이기고 또 그 안에서 평안을 찾을 수 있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기도가 또 응답이 되어져서 제가 버티고 이기고 또 평안을 다시 되찾고 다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또 힘을 낼 수 있게 되었는데요. 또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힘을 주셨던 그 방법은 바로 약속의 말씀을 주셨다는 겁니다. 예, 약속의 말씀을 주셨어요. 저희 아내가 이 병원에 가기 이전까지 계속 가정예배를 이제 드렸는데, 시편의 말씀을 한 편씩 이제 읽으면서 예배를 드릴 때에 시편 3편의 말씀이 제 마음 가운데 아주 강하게 감동이 되었어요. 그래서 그 이후로 계속해서 시편 3편의 말씀을 계속 묵상을 했어요. 제 마음 가운데 이제 어떡하지? 라고 하는 그 두려움이 엄습하고 막 마음이 떨리고 무릎에 힘이 빠지고 맥이 빠지고 막 이렇게 걱정이 되어질 그때에 또 시편 3편의 말씀을 또 묵상하고 또 묵상하고 또 묵상하고 계속해서 나의 생각이 어떤 부정적인 생각으로 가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계속 시편 3편의 말씀을 묵상했어요. 그 말씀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약속의 말씀임을 깨달으면서요. 자, 그랬을 때 가장 힘이 되어지고 위로가 되어졌던 말씀, 그 시편 3편 중에 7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악인의 일을 꺾으셨나이다. 예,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이런 부분이 있어요. 악인의 이가 뭘까? 내 아내를 공격했던 그 세포들이 아닐까? 네, 그렇게 깨닫게 되었어요. 근데 꺾으셨나이다. 이게 과거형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하나님께서 그 악한 것을 깨뜨려 버리셨다. 이렇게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래, 맞아. 하나님은 이미 이 결과를 이미 아셔. 하나님은 이미 이것을 꺾으셨어. 나는 승리했어. 그러니 나는 이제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가면 돼. 라고 하는 그 믿음이 내 안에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또 한 가지는 8절에 보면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자, 이 말씀이 있어요. 그래, 세상 사람들이 다 이거는 못 고쳐. 이거는 도저히 되어질 수 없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하더라도, 그러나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오직 구원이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저에게 위로와 다시 일어날 수 있는, 또 버티고 견디고 또 내 마음의 그 폭풍우 속에서 다시 평안을 얻을 수 있는 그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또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그 평안을 찾았는데 또 사탄이 제 마음 가운데 또 걱정을 집어넣어요. 그럼 또 흔들려요. 그럼 또 그 말씀을, 조용히 장례 치르면서 그 안쪽에 방이 있잖아요. 그 방에 또 몰래 들어가서 거기서 또 이제 이 말씀을 또 보면서 또 마음의 평정심을 찾고 평안을 찾고 또 나오고 또 걱정이 또 들어와요. 그럼 계속해서 이 말씀, 시편 3편의 말씀을 약속의 말씀으로 믿고 계속 그 말씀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계속 평안을 유지할 수 있었는데 그것이 계속 반복이 되었던 것이죠. 자, 여러분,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이 지난 3, 4일 동안 겪었던 이 일들을 볼 때 내 안에 어느 때에 평안이 있었고 어느 때에 불안함이 있었을까? 이게 돌아보면 내가 내 눈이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때는 내 안에 평안이 생기고, 근데 또 아내의 그 힘듦과 또 이 돌아가신 그 상황과 뭐 이런 것들이 또 내 눈에 보여질 때는 또 걱정과 불안함이 또 찾아오고 이것이 계속 반복되더라는 거예요. 이게 결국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진정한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거구나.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방법은 바로 말씀을 묵상할 때이구나. 자, 이것을 깨닫는 시간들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사람들은 무엇을 보기 쉽습니까? 외모, 겉, 예, 겉 껍데기, 이렇게 눈에 보여지는, 예, 보여지는 그 껍데기, 외모, 예, 이런 것들을 예, 보면서 살아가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자꾸만 어디에 치중하게 되어지냐면 외모의 아름다움, 또 겉으로 드러나는 어떤 능력, 이런 것들, 예, 그런 것들에 사람들은 예, 치중하게 되어져요. 우리 창세기에 보면 하와가 사탄의 유혹을 받고 그 선악과를 바라볼 때에 어떻다 그랬어요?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하다. 뭐 이렇게 하잖아요. 이게 눈에 보여지는 거예요. 그렇게. 그러니까 외모가 겉의 모습이 아, 야, 저거 보암직도 하다. 아름답다. 이게 먹음직하다. 그러니까 외모를 평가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탄이 들어오면 어떻게 해요? 겉에 치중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2절, 3절에 보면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는데, 자, 어떤 평가를 하고 있습니까? 연한 순 같고, 자, 이 또한 뭐예요? 겉에 보여지는 모습을 얘기하는 거예요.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별 볼 일 없다는 거죠. 이것도 겉모습을 얘기하는 거예요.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결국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볼 때에 그 속을 보는 게 아니라 겉을 본다는 거예요. 예, 흠모할 것이 없다는 거예요. 3절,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자, 이 모든 것이 결국은 겉을 평가하는 거예요. 겉을 보는 거예요.
이게 별 볼 일 없으니까. 지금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는 시각이 그래요. 근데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이 나한테 주시는 그런 복들, 행복들, 기쁨들, 이런 겉으로 드러나는 그런 것만 우리가 바라보면서 살아가니까 예수님을 귀히 여기지 아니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에게 맡겨진 사명 무시해버려. 왜? 내가 힘드니까. 내가 어려우니까. 그런 거는 자꾸만 신경 안 쓰려고 그러고 어떻게 해요? 예수님이 나한테 겉으로 드러나게 해주는 부, 명예, 그 다음에 권세, 이런 겉으로 드러나는 어떤 능력, 이런 복, 그런 것들을 바라보면서 그러니까 예수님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다는 거죠. 자, 그런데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4절부터 6절에 보니까 그는 실로. 그러나 주님은 그런 분이 아니야. 진짜로 진짜로 그분은 어떤 분이냐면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예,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진짜 모습인 거죠. 여러분들, 우리가 오늘 4절부터 이 6절의 말씀을 묵상하기를 바랍니다. 예, 묵상을 바랍니다. 제가 앞전에서 제 암담한 상황 가운데서 약속의 말씀을 계속 묵상함으로 평안을 얻었다고 했습니다. 왜 평안을 얻었다고 했습니까? 내 눈이 누굴 바라봄으로? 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평안을 누리게 되었다라고 했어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4절부터 6절까지 정말 예수님의 실제 모습이, 예수님의 진짜 모습이 어떤 모습인가? 나를 향하여 내 죄를 짊어지시고 내 질고를 짊어지시고 내 죄악을 짊어지시고 나를 끝도록 사랑하기 위하여 십자가로 나아가셨던 그분을 우리가 바라볼 때에 우리 안에 무엇이 생깁니까? 평안이 오는 거예요. 나를 대신하여 생명까지도 아끼지 아니하시는 분이 어디 계세요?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 보여질 때에 이 세상에 힘듦과 어려움이 보여지는 게 아니라 그 힘듦과 어려운 세상 가운데 나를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나를 대신하여 이토록 사랑하여 주시는 주님을 우리가 바라볼 때에 내가 어느 곳에 어떤 어려움 가운데 어떤 힘듦 가운데 있더라도 마음이 든든해지는 거죠. 평안이 오는 거죠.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지식을 얻고자 함이 아닙니다. 바로 그 말씀을 통하여 나와 함께 계시는 주님을 바라보기 위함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이제 주님의 말씀을 계속 보면서 여러분들 안에 걱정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안에 염려가 있을 거예요. 예, 정말 다리에 힘이 풀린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제가 지난 3일 동안에 겪어봤어요. 예, 겪었습니다. 근데 주님을 바라보니까 내 안에 평안이 있고 그 평안으로 인하여 또 내 역할을 끝까지 감당하는, 내가 아내를 위하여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이 장래를 위하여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떻게 도와줘야 되는지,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 그게 감정에 치우치지 아니하고 그것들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겠더라고요. 아내 힘들어하는데 내가 더 힘들어하면 어떻게 하겠어요? 지금 장래가 힘든 상황인데 내가 힘들어하면 어떡하겠어요? 아무것도, 오히려 방해꾼만 되어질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주님을 바라보니까 내 안에 평안이 생겨요. 자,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그 걱정 안에서, 여러분들의 그 힘듦 안에서, 여러분들의 그 어려움 안에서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길 원합니다. 오늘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갈 때 4절부터 6절까지의 이 말씀을 끊임없이 묵상하시면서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질고를 짊어지시고 슬픔을 대신 당해주시고, 날 대신해서 징벌을 받아주시고, 그가 찔림은 내 허물 때문이었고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었고 그가 징계받음은 나 때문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서 정말 나를 끝까지 사랑해 주시는, 이토록 사랑해 주시는 우리 주님을 향한 그 눈이 여러분들 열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은 평안이 파도같이 쫙 몰려오는 것을 깨닫게 되어질 거예요. 그 평안이 오면 힘이 생깁니다.
이길 힘이 생기는 거예요. 나를 걱정케 만드는 그 일을 능히 내가 할 수 있겠다. 그 힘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버틸 수 있고 이길 수 있고 승리해 나갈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저도 계속 진행형입니다. 여러분들도 인생 끝나는 날까지 계속 진행형일 거예요. 끊임없이 또 사탄이 와가지고 또 걱정, 염려, 두려움의 씨앗을 뿌릴 거예요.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또 말씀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또 승리하는 거죠. 싸우는 거예요. 영적 싸움이에요. 죽을 때까지 영적 싸움이에요. 사탄은 우리를 넘어지게 만들려고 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또 서고 버티고 이기고 승리해 나가는 것이죠. 그러다가 주님이 부르시면 또 홀연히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오늘 하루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